사십구 페이지에 팔 번 일단 하나 먼저 해보자.
둘 다 해야 돼요.
우, 우선 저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하니까 A는 영보다 커요.
음. 음. A가 영보다 크다를 뭐 가지고 찾았지? 모양 가지고 찾았어, 그지? 계속.
그리고 저 꼭지점이 X축의 밑에 있으니까 Y, 아니 Y래.
음. 음.
Q는 영보다 작아요.
Q가 영보다 작다.
그리고 저 꼭지점이 Y축 기점으로 오른쪽에 있으니까 P는 양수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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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이거 두 개는 뭘로 본 거야? 꼭지점이 위치가 어디냐 이거 한번 본 거야, 위치. 되겠지? 그래서 위치가 여기 지금 있으니까 X 좌표는 양수겠네? 맞지? Y 좌표는 음수겠네? 요렇게 해석한 거야. 되겠지? 저 이 번 더 할까?
근데 마이너스, 아니, 맞아요.
이거?
양수라고요? P가, 그럼 꼭지점 P, Q가 양수인 건 알, 아, 그 소리였구나.
꼭지점의 X 좌표, Y 좌표 따로따로. 여기까지 돼? 다들 된 거야? 되, 됐지?
플러스는 어떻게 되는데요?
그럼 이 번 더, 어? 뭐라고?
일 번에서 X 플러스 P, 플러스 P가 되면 어떻게 돼요?
어. 아, 그건 좀 이따가, 좀 이따가. 일단 이 번 혹시 할 수 있겠어?
어, 나중에 해볼게요.
어, 나중에 해봐, 그러면. 지금 이거를 이제 문제를 좀 비틀어 볼게. Y는 마이너스 A의 X 플러스 P의